사랑하는 지우야, 명빈아, 서진아, 한유라, 안녕. 우리 이제 같이 예배 드릴 건데 기쁘게 찬양하고 말씀 들을 때는 조용히 예쁜 자세로 예배 드릴 수 있지? 그럼 말씀 들으러 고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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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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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사랑하시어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기도하며 예배드릴 수 있게 이 시간 함께 해주세요. 말씀이 능력 주셔서 우리 하나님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에 잘 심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어린이로 쑥쑥 자라나 다음 세대의 축복의 씨앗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설교하시는 최민주 전도사님께 축복을 내려주시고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건강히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요 말씀을 외워볼까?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하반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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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쉽게 볼까요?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다 외웠다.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안녕! 지금 아픈 친구들도 있고 엄마랑 아빠가 아픈 친구들도 있어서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 말씀에 귀를 쫑긋 열고 기쁘게 예배드려요. 전도사님이 친구를 위해서, 선생님들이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오늘은 예수님 이야기를 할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이라는 마을에 오고 계신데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나는 예루살렘 들어가기 전에 당나귀를 타고 들어가야겠어. 저쪽 마을에 가면 묶여있는 당나귀랑 새끼 당나귀가 있을 거야. 그러면 그 주인한테 가서 예수님이 쓰실 거예요 하고 가지고 오렴. 네, 알겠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제자들이 당나귀를 찾으러 옆 동네로 떠났어요. 제자가 옆 동네에 도착했는데 진짜 당나귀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알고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바로 성경책에 써 있었기 때문이에요. 성경책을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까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읽어주세요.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경책에 있는 말씀대로 제자가 당나귀를 발견하고 예수님께서 쓰실 거예요 얘기하고 당나귀를 예수님께 데리고 갔어요. 그런데 주인이
안 돼요. 데려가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했나요?
삐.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는
안 돼요. 싫어요.
이런 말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동그라미 다 진짜이고요. 정답이에요. 친구들, 그래서 제자가 예수님께 이 두 귀여운 당나귀를 데리고 갔어요. 예수님이 아기 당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계세요.
그런데 옆에 있는 백성들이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저도 구원해주세요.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 최고예요. 이렇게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려고 돌아가시려고 가는 길이었어요. 예수님이 죽으러 가시는 그 길이 기쁘셨을까요? 아니면 슬프셨을까요? 아니면 화가 났을까요? 그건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알고 계셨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엉엉엉엉 울지도 않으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길로 걸어갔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있어요. 바로바로 예수님을 닮은 삶이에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너무너무 어려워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만 정답이에요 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나요? 네! 그럼 전도사님이랑 같이 두 손을 모으고 기도를 드릴게요. 하나님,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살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호산나 예수님!
엄마, 나는 왜 이렇게 작은 걸까요? 친구들처럼 나도 다리도 더 길어지고 몸도 더 커지고 싶어요.
동키야, 너는 그 자체로도 충분히 멋지단다.
음, 엄마, 마을 사람들이 그러던데 예루살렘의 왕이 되실 분이 오실 거래요. 그런데 나처럼 이렇게 작고 어린 나귀를 만나러 오실까요?
<laughs> 동키야, 너는 누가 뭐라 해도 엄마의 소중한 아들이란다.
어, 엄마, 그런데 저기 누가 오고 있어요. 누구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어린 나귀를 어떻게 타고 가신다는 거지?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실 때 타고 가실 나귀를 찾고 있습니다. 여기 이 어린 나귀를 데려가도 될까요?
이 어린 나귀의 이름은 동키예요. 다른 나귀들보다 작고 어리지만 예수님께서 쓰시겠다니 데려가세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동키가 아직 어려서 엄마 나귀도 함께 데려가셔야 해요.
동키를 데려가겠습니다.
엄마, 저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혹시 주인님이 내가 너무 작다고 다른 사람에게 팔려고 하는 건 아닐까요? 무서워요.
동키야, 걱정하지 마. 우린 아주 멋진 곳으로 가게 될 거야. 엄마랑 같이 가니까 무서워하지 말렴.
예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린 나귀가 있었어요. 이름은 동키라고 해요.
허,
이분은 누구지?
으차.
엄마, 무서워요.
동키야, 걱정하지 마. 엄마가 옆에 있잖니.
동키야, 너는 작고 어리지만 내가 하는 일에 꼭 필요하단다. 넌 아주 멋지게 해낼 거야.
작고 어린 애가 꼭 필요하다고?
자, 동키야. 어서 우리가 앞서서 가자.
와! 와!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우와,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예수님이 오셔! 어서 오세요, 예수님!
호산나! 예수님! 예수님을 찬양해요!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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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우와, 이분이 바로 왕이신 예수님이셨어. 작고 어린 애가 왕이신 예수님을 태우고 있다니 정말 멋져. 엄마, 예수님을 모시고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는 일은 정말 멋진 일이었어요.
그래, 동키야. 정말 멋지게 잘 해냈구나. 왕이신 예수님을 만나다니 엄마도 너무너무 기뻐.
엄마, 저는 왕이신 예수님을 태운 가장 행복한 돈키예요.
<laughs> 그래, 그래.
<laughs>